이 정도 컵에 반쯤 넣으면 몇 그램 될까요? 몇 그램? 대충 50g, 75g. 와, 정확했어요. 좋아요. 아, 상품이 없어요. 근데 아까네. 아, 정말. <laughs> 자, 75g 좋았습니다. 자, 75g이 치고 그러면 다시 한번 질문. 여러분들이 들기에 75g이라는 무게는 무거운 무게입니까? 가벼운 무게입니까? 아, 어마어마하게 가볍잖아요, 사실. 자, 그럼 좋습니다. 75g짜리 무게 이렇게 들고 있겠습니다. 한 10초 정도 들고 있으면 뭐 제 팔이 아프겠습니까? 아, 당연히 뭐 간단하죠. 이것은 사실 뭐 가볍고. 여러분, 요걸요? 10초가 아니라 1시간 들면 어떻게 된다? 아, 팔이 막 찌릿찌릿. 아이고, 여러분 1시간이 아니라 10시간 들고 있으면, 10시간 들고 있으면, 팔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. <laughs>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? 자, 중요한 포인트는 뭡니까? 10초 드나, 1시간 드나, 10시간 드나, 이 컵 속에 있는 물의 무게는 똑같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다시 한번 포인트. 너무 무거워요. 10시간 들고 있으니까 팔 아파 죽겠어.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막 간단한 해결 방법이 있어요. 팔 아픈 거. 아, 왜 내려놓으면 되잖아, 이렇게. <laughs> 아, 이제 약간 안 아프잖아, 이제. 안 내려놨으니까. 여러분, 이거 쉬울 것 같죠? <laughs> 이게 지금 무슨 의미인지 눈치챌 분도 계실 텐데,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거죠. 우리가 이걸 내려놓으면 된다라는 건 알지만, 이게 내가 알고 있는 거하고, 실제로 그 상황에서 내려놓을 수 있는 거하고 다른 차원입니다. 자, 조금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그러면, 요게 물이 아니라 스트레스라 생각해 봅시다. 여러분, 스트레스가 딱 들어왔어요. 아주 쉬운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. 어떻게 해결합니까? 아, 그거 더 쉬워요. 그거 더 쉬워. 쏟아 부어버리면 되잖아요. <laughs> 컵 속에 물을 이렇게 쏟아 부어버리면 스트레스 해소, 아이고, 해방됐다. 문제가 있습니다. 쏟아 부었는데 조금 있으니까 또 차올라. 뭐야, 이거? 어? 쏟아 부었어. 어? 또 차올라. 쏟아 부으면 차오르고, 쏟아 부으면 옹달샘이었나봐, 이게. <laughs> 자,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뭘까요? 아, 이 스트레스라는 게요, 우리가 착각하는 게 한 개가 있어요. 스트레스가 딱 우리 코디 직장에서만 발생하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. 스트레스는 직장에서든 가정에서든 또 다른 사회생활에서든 언제 어디서나 늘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요거 자체는 성인군자도 어쩔 수가 없어. 우리 예수 석가모니도 살아생전에 스트레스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받는 사건 사고들이 있었어요. 그런데 그 순간 스트레스 받는다라는 그 자체는 어쩔 수 없지만 그 다음 받고 난 다음에 나의 태도와 관점과 행동은 다르다는 거죠.